국제결혼 비자를 신청할 때 이제 마약 검사가 빠졌다, 누락됐다, 마약 검사를 다시 받아서 제출해라. 예, 이런 그 제외 공간이 있습니다. 그러한 제외 공간은 예, 캄보디아 제외 공간이죠. 캄보디아에 있는 한국 대사관이죠. 예, 그렇다면 캄보디아만 그럴 것이 아니고 다른 나라의 공간에서도 이렇게 요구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설명을 좀 드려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검사들을 받아야 될까? 마약 검사. 그러니까 마약 검사만 따로 또 받으면 돈을 더 내라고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국제결혼 그 건강검진을 받으실 때 마약을 넣어주세요. 이렇게 해야 되는데, 마약을 넣어주는데 그럼 어떤 마약을 넣어드릴까? 예, 이렇게 이제 질문을 할 거 아닙니까? 이럴 때에 반드시 그 네 가지를 넣어야 됩니다. 그 네 가지는 지금부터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 국제결혼 배우자 초청해서 마약을 건강검진을 받아와라. 마약에 대한 예, 이 내용이 있다면 어떤 것들을 넣느냐? 첫 번째 필로폰, 필로폰. 두 번째 코카인, 코카인. 세 번째 대마, 대마. 우리가 뭐 흔히 저 옷 만드는 그 풀이라고도 하는데요. 대마초를 뭐 핀다 이러잖아요. 그것을 담배처럼 말아서 뭐 피고 이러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이것이 바로 대마다. 그리고 이제 아편. 아편은 양귀비에서 그 추출하는 진한 액이죠. 자, 그래서 이 네 가지가 본인 몸에 없다는 것을 증명해야 되죠. 요즘에 그 뭐 연예인들을 이제 그 마약을 한다 이래서 뭐 방송에 굉장히 나고 그러다가 어 유명한 배우 한 분은 끝내 에, 참 목숨을 끊는 이러한 경우에까지 치솟게 된 것이죠. 그렇다면 마약, 우리가 심각하게 생각을 해야 되는데 왜 이렇게 마약 검사를 해가지고 오라고 하느냐. 참 이것도 어 어쩌면 어 세계적인 추세로 볼 수가 있죠. 기존에서 이제 그 우즈베키스탄 배우자와 국제결혼을 한다면 우즈베키스탄에서는 마약 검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그런 것을 떠나서 과연 이 마약 성분은 어떤 것이고 도대체 어떤 것이기 때문에 이런 검사를 해가지고 오라나 하는 것들을 살펴볼 필요가 있겠죠. 그러면 우선 필로폰을 한번 먼저 살펴보도록 하십시오. 자, 필로폰은 뭐 중추신경 흥분제라고 하는데요. 어, 쉽게 얘기하면 기분이 좋아지는 이러한 그 뭐 약효를 가져오는 것이다. 그래서 성분명은 아, 메스암페타민이라는 성분인데, 아, 요것이 에, 과거 천구백사십일 년에 일본에서 제약회사에서 판매했던 상품이라고도 하는데요. 주로 필로폰을 우리가 히로뽕이라고 하기도 하고 그냥 뽕이라고도 하는데, 이런 것들이 이제 속칭으로 뽕 맞았냐 뭐 이런 것이 이제 필로폰을 주사했느냐 이러한 뜻으로 이제 우리가 이해를 하면 되고요. 아, 이렇게 필로폰을 주사를 하게 되면 중추신경이 이제 마비돼 가지고 기분이 굉장히 좋아지는 아마 이런 것이 그 필로폰의 특성이다. 그래서 이것이 잘못하면 이제 큰 문제가 일으킬 수 있는데, 아, 이것이 그 바로 이웃, <laughs> 이웃나라 일본에서, 아, 처음에 천팔백구십삼 년에 도쿄대학의 나가이 나가요시라는 교수가 감기약을 찾던 중에 에, 마황과 마황의 에페드린이라는 것에서 추출해서 최초로 합성을 해서 만들어낸 것이 바로 필로폰이다. 이것이 지금 현재 그, 어, 우리가 알고 있는 뽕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세계 이 차 대전에서도 뭐 각성제로 사용되고, 어, 한국전쟁 또는 뭐 베트남 전쟁에서도 군인들에게 대량으로 공급을 하였다고 합니다. 그 기분이 좋아야 전쟁을 잘하니까요. 그렇게 하였다고 하는데, 참 우리가, 아, 이 뽕 맞으면 기분이 좋아진다. 그러나 이제 소화기관을 통한 흡수가 느리기 때문에 강하게 빨리 효과를 보기 위해서 정맥 주사를 선호하는 사람들이 많다. 그래서 이 히로뽕은 이러한 형태이기도 하고, 알약이 아닌 결정체나 또는 그 분말 형태로도 이루어지는 경우도 있다 하는 것이, 예, 우리가 뭐 방송을 통해서 들어본 얘기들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야, 이거 정말 엄청나게 세구나. 뽕을 맞으면, 다시 말하면 필로폰을 맞으면 코카인을 사용했을 때보다 세 배 더 가깝게 도파민 수치가 상승했다. 도파민이라는 건 기분 좋은, 네, 그러한 그 뇌의 활동이죠. 그것이 상승했다. 그리고, 어, 코카인보다 세 배 정도 더 높은 수치를 나타내기 때문에, 어, 이것이 이제 문제가 될 수 있다. 그래서 자칫 잘못하면, 어, 요것은 치아가 망가진다. 치아가 망가질 수 있다. 이러한 내용을 끝으로, 아, 뽕에 대한, 필로폰에 대한 내용은 마치도록 하겠고요. 두 번째, 코카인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코카인은 코카나무 잎에서 추출하는 알칼로이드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강력한 각성제로 요것도 마약의 종류에 포함되어 있다. 두 번째 마약 종류에 포함되어 있다. 가루를 코로 들이마시거나 연기를 피워 마시거나 녹여서 정맥 주사를 하는 등 방법으로 사용을 한다. 그러니까 뭐 대부분 주사를 하는데 코로 마시는 경우도 있고 연기를 피우는 경우도 있다. 이런 내용이고요. 아, 코카나무 잎으로 만든 강력한 중독성 자극제이다. 그래서 이것이 이제 각성도를 높이고, 예, 다행감을 유발하고 사용자가 힘이 있다고 느끼게 만드는 강한 자극제이다. 그리고 자기가 힘이 세졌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바로 코카인이다. 얼마 전에 자기가 뭐 약해 보인다고 해서 어, 살인을 저지른 사람이 있잖아요. 약해 보인다고. 어. 혹시 그분도 어, 이런 코카인을 어, 흡입하지는 않았을까 하는 의구심을 떨쳐버릴 수가 없겠죠. 그래서 이것을 많이 이렇게 그 흡입을 하게 되면은 심장마비, 뇌졸중, 뭐 중대하고 생명에 위험이 되는 장애를 유발할 수 있다. 그러니까 상당히 좀 무서운 이러한 그 각성제이죠. 그 다음에 이러한 진단은 소변 검사에 의해서 확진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아무튼 코카인도 굉장히 그 중요시 되는 것이고요. 어, 우리가 증기로 흡입하는 것을 smoking이라고 부르지만 실제로 크랙이 타는 것은 아니다라는 내용도 있습니다. 그래서 코카인은 거의 정맥 주사를 하는데, 예, 빨리 그 작용이 된다, 어, 작동이 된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면 되겠고요. 어, 뭐 기분이 좋다 한마디로. 예, 그래서 자기가 뭐 성취한 느낌을 가질 수 있다, 이런 내용으로 여러분들이 보겠고요. 이 코카인을 많이 이제 했을 경우에 혈관이 좁아지고 가슴에 통증을 느끼고 심장마비, 돌연사가 발생할 수 있다 하는 것이, 예, 많은 분들의 그 의학적인 소견이기도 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울러서 뭐 금단 증상도 나타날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극심한 피로, 졸음 또는 그 우울증 이러한 것들도 온다고 하니까, 어, 안 함, 안 하는 게 굉장히 좋겠죠. 음, 하면은 좋지 않다. 우리가 알면서도 또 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특히 그 젊은 청소년 분들이 아마 많이 하는 것 아니냐라는 의구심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이 마약의 종류에서 대마가 있는데, 대마는 삼베를 만드는 그 식물이죠, 식물. 그 잎이, 잎인데 그것을 뭐 우리도 어렸을 때 그걸 많이 봤는데 키가 뭐 한 일, 이 미터 이상 되고, 예, 그래서 그 잎을 채취해서, 예, 그 담배로 말아서 피시는 분들을 봤어요. 어렸을 때. 예, 그러면 지금 요것은 일 년생 그 식물이다. 일 년생 식물. 예, 그래서 그 중독성이 마리화나와 비중독성 hemp로 구분이 가능하지만, 예, 삼, 삼은 hemp 또는 대마라고 불리는 칸나비스속 일 년생 식물이다. 그러니까 이름은 뭐 여러 가지로 불리지만 일 년생 식물이라는 건 이제 틀림없고요. 그래서 이것이 이제 그 보면 열대 지방에서는 육 미터까지 자란다고 하네요. 저희가 어렸을 때 본 거는 일, 이 미터 정도였는데, 네, 그렇다고 하는 것이 이제 그 여러분들이 인터넷을 서핑하게 되면, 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뭐 대마를 구경하신 분도 있고 구경하지 못하신 분들도 있는데요. 바로 삼베 옷을 만드는 천을 짜는, 예, 그 식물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것이구나라는 것을 기본적으로 이제 알면 되겠고요. 어, 보통 이 삼베는 칠, 팔월에 꽃이 핀다고 하고요. 예, 간혹 암수 한 포기에 꽃이 피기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런 건 뭐 우리가 기본적으로, 아, 그냥 한번 이야기해 보는 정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요것이 이제 그 삼, 대마가 많이 나는 나라는 중앙아시아, 파미르 고원이 원산지이지만 미국이나 멕시코, 인도, 어, 아프리카, 그 다음에 중동을 포함한 온대기후 지역에서도 서식한다. 러시아가 가장 많은 그 대마를 생산하고 있고, 인도나 루마니아, 중국, 헝가리, 폴란드, 터키들에서도 대마를 생산한다. 이런 내용이고요. 어, 우리가 그 보면은, 어, 태국은 대마가 합법이잖아요. 근데 한국은 대마가 불법입니다. 그래서 모르고 태국에 가서 대마를, 대마초를 피는 거죠. 해가지고 오다가 혹시라도 적발이 되면은, 예, 마약 사범이 되는 거죠. 그래서, 아, 굉장히 이거 중요하면서 여러분들이 대마를 좀 조심해야 된다는 것이죠. 어, 대마는 뭐 종자는 뭐 조미료도 하고 약효는 굉장히 좋다고 하는데요. 아무튼 이것이 약으로 쓰일 때는 괜찮지만, 예, 그냥 기분을 좋게 하는 대마초를 흡연할 경우에는, 예, 문제가 발생될 수 있다는 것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대마초를 주로 우리가 이야기하는 것인데 이것을, 아, 마리화나, 마리화나라는 이야기로도 우리가 쓰여지는데요. 이것은 마리화나를 특정하는 것은, 에, 뭐 취한다 뭐 이런 뜻이라고 적혀 있네요. 그래서 우리가 한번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뭐 대마 수지도 있고 뭐 어떻고 어떻고 이렇게 굉장히 많은 내용들이 있지만, 어, 시간 관계상 거기까지 말씀드리기는 그렇고 이제 마지막 아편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마초도 뭐 굉장히 많죠. 예. 동공축소, 변비, 구토, 호흡장애, 혼수 이러한 상태가 올 수 있는데 대량 추월할, 투여했을 경우에 그렇다는 겁니다. 굉장히 뭐 중요한 것이죠. 이제 마지막에 우리가 그 아편을 한번 봐야 되는데요. 아편. 네. 아편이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아편이. 그래서 아편을 한번 보면은, 어, 양귀비죠. 양귀비 요즘 뭐 집에다가 화초로 키다가도 걸리는 분도 계시고 또 그 비닐하우스 속에 다른 식물과 섞어서 키다가 또 적발되기도 하는데요. 매우 그 중요하죠. 그런데 아편은 여러분들이 군대를 가보셨다면 아시겠지만, 아, 극심한 고통에서, 어, 아편 주사를 놓죠. 전쟁에서 예를 들어 뭐 총에 맞아가지고, 어, 극심한 고통이 있어서 좀 편안하게, 예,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그 주사를 놓는 것이 있죠. 그러나 일반인들은 이 아편을 하게 되면 중독도 되고 그것이 이제 그 마약 사범에 적발되기도 하는데요. 이것도 역시 중추신경제를, 예, 억제해서 뭐 기분을 좋게 하는 것은 똑같은 증상이다. 그리고 이 아편은 환각 증상이 나고 의존성과 내존, 내성을 일으키고, 어, 만약에 또 하다가 아편을 하다가 투여를 하지 않으면 금단 현상이 일어난다. 금단 현상. 그래서 이것도 굉장히 좋은 건 아니고, 어, 이것도 역시 그 과량 많이 투여받았을 경우에는 변비나 구토, 동공이 축소된다. 눈이 맛이 간다는 거죠.
그 다음에 호흡장애, 혼수 상태, 이런 것들이 이제 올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굉장히 주의를 해야 되고, 이 양귀비는 덜 익은 꼬투리를 긁어서 상처를 내어서 유액을 채취하는 거라는 거죠. 예, 전통적인 방법이 이제 그렇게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유액이 말라서 끈적한 황색 잔조물이 생기면 나중에 긁어서 떼어난다. 이런 것들이 이제 에, 양귀비의 그 액을 채취하는 것, 이런 것들이 내용이 되는데요. 음, 뭐 쓴맛이 난다 그래요. 어, 안갈색이 검, 거무스름하고 갈색, 예, 짙은 갈색이 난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어, 몸에 들어 있는지 안 들어 있는지를 검사하는 거죠. 마약 검사라는 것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마약 검사는 그 성분만 찾아내는 것이다. 어, 국제결혼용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건강검진을 할 때, 에, 그러니까 뭐 크게 에, 찾아내시는 분은 어려움이 없지만, 여러분들이 만약에 마약을 했다고 발견이 된다면, 예, 병원에서 신고를 할 수도 있겠죠. 어, 신고를 할 수도 있겠죠. 자, 그러면 이 마약을 하면 앞에서 얘기한 대로 여러 가지 증상이 나타나지만 초기에는 불안, 그리고 잠이 안 오고 불면, 과민 증상이 있고 불쾌감, 식은땀, 눈물, 콧물이 흐르다가 나중에 동공이, 이건 또 확대된다네요. 반대로 다른 건 동공이 축소되는데 확대되고 몸이 떨고 피부에 소름이 돌, 돌고 한기를 느끼고 추워서 덜덜 떠는 거죠. 식욕 감퇴와 복통, 근육통, 통증이 일어난다. 그래서 뭐 우리가 마약을 안 하는 일반인들은 여기에 해당이 안 되잖아요. 사실은 안 되니까 어, 괜찮고, 또 만약에 여러분들이 그 결혼을, 국제 결혼을 해야 되는데 어, 누가 어, 이러한 그 마약의 종류, 뭐 아편이든 코카인이든 또 대마든, 예, 뽕이든 이러한 것들을 권유하게 되면 절대로 해서도 안 된다. 그래야만, 안 해야만 여러분들이 건, 건강검진에서 제대로 올바른 건강검진을 받아서 국제결혼 서류 제출 시에 이것을 제출할 수 있다. 또 배우자 초청 시에 이것을 제출할 수 있는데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다라는 점입니다. 아, 그렇다면 한국 사람만 이 검사를 받느냐? 그렇지 않고요. 외국인 배우자도 이 검사를 포함시키는 에, 우리나라 그 재외 공관, 다시 말하면 에, 외국에 나가 있는 대한민국 대사관 또는 대한민국 총영사관에서 이러한 것들을 그 요구할 수 있다 하는 점을 설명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뭐 생각이 어떤지 모르겠지만 어, 이 검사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어, 과거에 그 뭡니까? 예, 그 정신병, 예, 성병, 에이즈 이렇게 검사를 하도록 한 것은 에이즈에 걸린 외국인 배우자가 한국에 입국했기 때문에 예, 그 문제가 발생돼서 예, 그러한 검사를 포함시킨 것이죠. 자, 이렇게 어, 점점 날이 가면 갈수록 복잡해지는 현 상황에서 어, 여러분들 건강관리가 우선 돼야 된다 하는 점을 설명드렸습니다. 시청해 주신 시청해 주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님 대단히 고맙습니다. 예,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정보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